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 자, 꼬마. 자, 시작이다 우리 친구들. 나이스. 자, 준비됐나? 출발. 오, 우리 친구들. 오, 조심 조심. 다 죽었다, 다 죽었다. 오, 나도 여기 건너가야지. 자, 여기 또 조심조심. 후, 지나가고. Nice nice. Clear. 빨빨빨빨빨빨빨빨 빨빨 빨빨 올라가야 돼. 어, 어, 그, 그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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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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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죽었다. 아, 꼬마. 자, 꿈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. 꿈토입니다. 우리 친구들과 데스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시작됐다. 오, 아, 크레이지 아일랜드 알죠, 이 맵? 내가 여기 많이 당했었지. 오, 우리 친구들 엄청 많아. 시작. 자, 일단 일단 여기는 빨리 가자. 꼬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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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<laughs> 나이스. 그렇게 빨리 가다 죽는다고. 죽는다, 조심해라. 거기 있으면 다 죽거든. 오, 나이스. 통과. 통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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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. 오, 저 친구 잘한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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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올라가고, 올라가고, 올라가고. 약품, 약품, 조심해. 이런데 당하는 후가 없지. 점프, 점프. 와, 우리 친구들 <laughs> 지금 다 통과하겠는데? 아, 여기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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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 아, 친구들아, 잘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나는 살았다. 뽀로로 친구 잘했네. 어, 수왕이 역시 잘. 수왕아, 너 갑자기 왜 뼈다구가 됐냐? <laughs> 자, 여기 갈까 말까 갈까 말까. 여기도 지나가다가 보면 갑자기 갑자기 뭐가 나타난다. 그렇지, 저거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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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 죽어 죽어. 안돼 안돼. 으악, 뽀로로 죽었다. 뽀로로 친구. 자, 여기 통과하고요. 자, 오케이, 여기까지. 나이스. 나도 약물 하나 들어주고. <laughs> 나도 약물 들었다. 자, 유, 오, 유라 살았네. 유라 친구 나이스. 자, 여기 밟아주고. 여기서 어디로 가지? 아, 저기였구나. 그렇지. 어, 이거 갑자기 팍 내려가는데 이거. 그렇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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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으악, 수왕아 죽었, 수왕이 죽었다. 수왕이 죽었다. 안돼, 수왕아. 오, 우리 <laughs> 새로운 구독자 친구, 구독자 친구. <laughs> 고마워. 이 친구랑 나랑 둘이 남은 거야? 헐. 친구야, 먼저 가봐. <laughs> 아싸, 보석 다 먹었고. 오, 살았다, 살았다. 오, 살았어, 살았어. 오, 조심, 조심, 조심. 아싸, 통과래요, 통과. 이것도 확 뒤집어지잖아, 이거. 가시, 가시. 우, 가시, 가시. 아싸, 통과. 나이스. 나이스. 올라가고, 올라가고, 올라가고. 에, 에. 아우, 무겁다, 무겁다. 어, 여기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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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우리 친구야, 먼저 가볼래? 자, 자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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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나이스. 통과, 통과, 통과. 오케이. 어, 유라 살았네. 오, 유라도 살았네. 오케이. 점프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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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, 나 죽었다. 아! 어, 빨리 가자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나 죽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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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, 나이스. 손 오는 거 아니지? 어, 저 뒤에 손 온다. <laughs> 자, nice. Nice, nice, nice. 우린 친구야. <laughs> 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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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고. 자, 건너가자. 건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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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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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. Nice 쿠. Nice, nice. 오케이. 됐고, 됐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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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친구들 다 죽은 거 아니야, 저거? 헐. 아싸리. 어디, 어디, 어디로, 여기로? 여기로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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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성공. 나 이 맵은 또 처음이네. 오케이, 동전 먹고. 이건 뭐야? 이건 또, 아, 이건 또 뭐, 왠지 죽는 각인데? 동전 먹어주고. 좀 늦게 가면은 <laughs> 손 오나 안 오나? 오케이, nice, nice, nice. 보석 먹어주고. 점프 먹어주고. 어, 이거 깬 거 같은데? 아, 여기 이거 어떻게 건너가 이걸? <laughs> 어떻게 깨 이걸? 점프. 아, 점프.
어, 점프 점프 점프. 야, 몰라, 빨리 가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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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싸, 성공. 오, 나이스. 어, 또 성공했다. 아싸, 깼어. 이리와 이리와. 누구냐 너. 누가 범인이냐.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. 누구냐 누구냐 누구냐. 어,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, 어디 갔지? <laughs> 어디 숨은 거야? 어, 못 찾겠다. 어, 이런 경우가 있나? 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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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. 오케이. 오, 저기 뭐야? 도끼. <laughs> 살벌한데. 저 도, 도끼 치면 바로 죽는다. 천천히 가. 어, 오, 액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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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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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 건너고 지나가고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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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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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고, 가시 다 찔린다. 가시 다 찔린다. 으악, 안돼 안돼. 오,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 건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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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. 어휴, 혓바닥을 지나서 저쪽으로. 으악 으악, 여기도. 오, 여기도. 헐. 누가 범인이냐. 어? <laughs> 코리아 친구. 오, 멋지다. 근데 <laughs> 뿔, 뿔난 거 봐. <laughs> 이 친구가 범인이었구만. 어, 레몬 살았어. 어, 소 친구 살았고. 오, 우리 친구들 조심조심. <laughs> 헐. 어, 지금 건너가면 돼? 이게? 살았다. 아! 레몬이 떨어졌다. 죽었다, 레몬이도. 오, 소 친구 살아라. 오, 이 친구 잘하네. 레벨 전문 육십구. <laughs> 자, 이 친구가 일 등 달리고, 으악, 죽었어. 어, 유라? 유라 살았네. 유라 빨리 가. 야, 유라 빨리 가. <laughs> 손 온다고, 손. 아이쿠, 손에 죽었다. 내 친구가 살았네 지금. 마지막 어떻게 대결이 <laughs> 가능하실지. 어, 오, 성공. <laughs>
오케이, 나이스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.
가자. 으악, 으악, 친구들. 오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 야, 이렇게 빨리 가면 다 죽어. 유, 뽀로로 죽었고. 그래도 아직 많이 살아있긴 한데 <laughs> 유령이 되어서 다시 만났다. 오, 뭘, 뭘 쏘는 거야 이거? 오, 뭐, 뭐 쏘는 거지 이거? 아무튼 멋있다. <laughs> 일단 지나가고. 자, 스폰 보석 먹어주고. 아, 이거 그렇지 그렇지. 이게 다리가 없어지더라니까. 돌담이 지나가 주시고. 지, 아, 어, 아, 이걸 떨어, 야!
그런 짓 하지 말아야 했.
내가 범인이다. <laughs> 진짜 내가 범인이다. 이제 다 죽었다. <laughs> 펑. 올, 올, 안 죽었고. 내가 범인이라고. 이런. 야, 레모나. 어, 어, 다 살았어? 뭐야? <laughs> 왜, 왜 이렇게 잘해? 자, 깍! 다, 다 눌러, 눌러, 눌러. 다 일단 그래도 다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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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야, 쟤들 왜 이렇게 빠르냐? 미안, 잘가 얘들아.
더블 킬.
<laughs> 꿀잼. <laughs> 꿀잼. 오. <laughs> 야, 단무지 친구 진짜 끝까지. 야, 누르고. <laughs> 내가 이 악마다. 어, 어디 갔지? 어, 이거 마지막인가? 마지막이야? 마지막이야? 어, 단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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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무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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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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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빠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갇혔지. 니들 갇혔지. 갇혔다. 너희들 갇혔다. <laughs> 다 죽어. 어, 안 죽었어? 죽었어? 안 죽었어? 야! 저 살았네? <laughs> 야, 얘네들 왜 이렇게 다 살았어? 폭탄 그게 안 죽는다고? 헐. 살려라, 나 살려라. 으아! <laughs> 야, 단무지야! 안 돼! <laughs> 자, 우리 친구들 꿈바. 오늘 너무 재밌었고, 친구들과 함께하는 로블록스. 오늘은 데스런 편이었고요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자, 꿈바. 아, 꿈토띠.